야, 양이 이렇게 봐요. 이렇게 했는데 양이 진짜 이거 무슨 가마솥 같은 데가 담아서 왔어요. 그러니까 2배까지 양이 조절이 가능하고 가격은 똑같아요. 와. 자, 지금 동호회 활동이 끝나고 지금 식당에 가는 길입니다. 아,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 아, 특히 다리가 다쳤는데, 다리가 다친 게 아니라 원래 다리가 아픈 상태라는데 일본에서 파스를 구입하는데 파스가 우리나라 돈 15,000원이네. 아, 너무 비싸. 물론 조그마한 파스 10,000원짜리도 있는데, 아, 우리나라에서 가져올 걸. 파스 쓸 일이 없어가지고 안 가져왔는데, 아, 개똥도 쓸 때 약이 없다더라니. 나가사키 짬뽕 있네요. 나가사키 짬뽕 먹어볼까? 아카다 모치 하면은 역시 술안주니까. 지난주에 이어서 나가사키 짬뽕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뭐 야사이 타뿌리 짬뽕 뭐 이런 거 말고 나가사키 사라 짬뽕? 사라 우동이라고 써졌네요. 네, 나가사키 짬뽕 520엔. 오케이, 저거 먹어보겠습니다. 메뉴가 짬뽕, 나가사키 짬뽕 520엔. 여기는 좀 싸네요. 저번에 820엔이었는데. 나가사키 짬뽕 있고 나가사키 사라 우동 있고, 그리고 제가 돈 좀 벌었으니까 이번 주는 교자 하나 시키겠습니다. 교자라고 이거는 히라가나라고 적혀있네요. 보통 한자를 쓰는데 짜왕, 자왕을 시킬까요? 자왕이 340엔을 추가하면 된다는데, 그러면 오늘 특별히 자왕이랑 교자를 같이 더하겠습니다. 자, 이게 일단은 나마비루라고 해가지고 맥주, 그리고 이게 교자인데, 아, 교자가 3개밖에 안 나오네. 오늘 교자노이라고 해가지고 5개까지 해가지고 뭐 하는데 저거는 해당이 안 되나 보네요. 자, 자왕이 볶음밥이고 교자는 만두, 군만두죠 보통. 그리고 이거는 비루인데 일본에는 이런 게 있어요. 딱 식당 가자마자 그냥 일단 맥주, 일단 맥주는 とりあえずビール、とりあえずビールお願いします 하면서 일본 애들이 이자카야라던가 술집 가면 가장 많이 하는 겁니다. 나마비루는 생맥주. 일단은 한 잔 마셔볼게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술 먹은 거 처음 보는데. 아, 이번 주는 진짜 주식도 정말 환상적으로 잘했고, 와, 이번 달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느낌이 좋아. 이 느낌 좋은 걸 그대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돈을 쓰러 일본에 온 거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양이 이렇게 봐요. 이렇게 했는데 양이 진짜 이거 무슨 가마솥 같은 데가 담아서 왔어요. 그러니까 2배까지 양이 조절이 가능하고 가격은 똑같아요. 와, 짠, 비루하고 이렇게 해서 짬뽕이랑 중간중간에 제가 만두 먹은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아, 그래, 이거였지. 저번엔 나가사키 짬뽕, 아니 나가사키 라면 먹으니까 이상했는데, 아, 이거 탑은 와사비. 아, 탑은 와사비가 아니라 <laughs> 아마도 와사비야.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한국어하고 일본어 섞여서 나옵니다.
아, 국물 좋아요. 이거 그 이치란 라면이랑 좀 비슷하네요. 느낌 좋아. 나쁘지 않아. 일단은 한 입 먹어볼게요. 좋아 좋아 좋아. 그냥 비주얼은 그럴싸한데 제 친구가 진짜 이렇게 비주얼이 그럴싸한 라면 먹고 토하는 줄 알았다고. 자, 먹을게요. 완전 싱거운데 이거? 어떻게 먹지? 이게 씁니다. 이건 식초고 이거는 뿌리면 안 될 것 같고, 아, 이거는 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아, 모르겠고 뭔가 싱거운데 지금 이걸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넣어야지. 이게 분명히 와사비 같은데 이걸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씨. 일단은 넣어서 좀 저어볼게요. 아, 근데 와사비 냄새 확 올라오네. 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벌써. 와, 다 먹을 수 있을까? 이거는 새우. 새우는 일본어로 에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러잖아. 니 에비 뭐 하시냐. 그 에비. 아, 뭐 이게 교자. 히노시타 유카인가 그 일본 푸드파이터는 이거 한 5개를 먹던데 어떻게 먹지? 잘 찍히고 있죠? 근데 이거 안 찍히면 진짜 울어버릴 거야. 녹음도 잘 되고 있고. 오랜만에 돈 걱정 없이 먹어보네. 아, 좋다. 돈 걱정 없이 먹으려면 돈가스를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맛이 좋은데? 맛이 좋은 게 아니라 분위기가 좋네요. 주식으로 돈을 벌면은 그걸 재투자하지 말고 그걸 써야지 진짜 자기 돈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걸 또 재투자해서 또 키운다는데 그러다가 손실이 2배로 커집니다, 여러분. 투자금이 2배로 커지면 안 돼요. 저는 항상 돈을 다시 뽑아서 즐기니까 그 돈이 진짜 제 돈이에요. 오뎅도 들었고, 오니크, 아, 그 고기, 돼지고기 들었네요. 나쁘지 않아. 군만두 3개. 우리나라 같으면 이 정도면 군만두 서비스를 주는데, 탕수육 시키고 이러면.
가격이 여러분 12,000원이 넘어가는데요. 아, 뭔가 싱거운데. 후추를 좀 쳐보자. 옛날에 그 야매 요리에서 나왔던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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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서 먹었죠. 후추 먹을 때. 지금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떠들어도 아무도 몰라요. 왜냐면은 구석에서 혼자 떠들고 있거든요. 찐따같이. 나쁘지 않아요. 술도 좀 먹어볼게요. 자, 건배. 아, 나 먹방 찍는 기분인데. 사람들이 일본 술이 맛있다는데 저는 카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 하이네켄이라던가 다른 것도 다 먹어봤는데 독일 가서도 막 먹어보는데, 아, 독일 가서 안 먹어봤어요. 독일 안 갔으니까. 독일 맥주도 먹어봤는데 저는 카스가 가장 김 빠진 맥주가 좋은 것 같아요. 자황 볶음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보고 여기 넣어서도 먹어볼게요. 아, 여기다 해서 오, 먹을만 합니다. 아, 여름에는 근데 일본 오면 안 돼. 여름에는 여러분 여름 휴가를 일본 오지 마세요. 더 더워요. 차라리 동남아를 가세요. 동남아 싸게라도. 아까 여기 버스 타고 어디 네코지마? 아, 아에노시마 가는데 그거 죽는 줄 알았어요. 계속 에어컨이 꺼져요. 정거장 쓸 때마다. 건배는 일본어로 하면은 乾杯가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杯가 뭐 있죠? 後輩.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죠? 先輩. 그러면은 先輩 반대 후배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인데 후빠이가 아니라 <laughs> 後輩라고 합니다. 後輩. 예, 다 먹었습니다. 가격은 1219엔이면은 1219엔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14,000원에 볶음밥 세트, 그리고 군만두, 그리고 짬뽕 대짜, 나가사키 짬뽕 대짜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가게 이름은 지금 위에 써진 걸로 봐서는 링가하토, 링가하토 저게 진짜 가게 이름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